편하게 살림하고픈 살림오로시입니다. 살림이 편해지고 펀해지는 살림 꿀템, 오늘도 끝까지 보시고 꼭 득템하세요. 겨울에 즐겨 먹는 따뜻한 코코아, 아이들과 저 즐겨 마시는데요. 너무 달면 마시기 부담스럽고 혈당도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딱 손이 가는 게 요 일 그램 핫초코 분말입니다. 뜨거운 우유나 물에 바로 녹아 잘 섞이고요. 당분이 적다고 해서 맛이 싱겁지도 않아요. 은은한 초코향이 올라오고 달콤함은 딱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정도라서 밤에 먹어도 죄책감이 훨씬 덜하더라고요. 특히 아이들 간식용으로도 좋고 저처럼 일하다가 달달한 게 살짝 땡길 때 한 잔씩 타면 스트레스가 좀 가라앉아요. 스틱형이라 보관도 깔끔하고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도 좋고요. 당분이 다 일 그램이라 다이어트 중에도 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 저는 요즘 저녁마다 요거 한 잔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데요. 따뜻한 집에서 달달함까지 챙기고 싶을 때 요거 한 잔 추천드립니다. 뭔가 연말 분위기 내고 싶은데 큰 트리는 부담스럽고 공간도 없고 조금 아쉽다 싶을 때 이런 벽트리 가든트 어떠세요? 진짜 이거 하나면 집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벽에 붙이는 순간 그냥 허전했던 공간이 감성 포인트가 되고 전구만 켜면 은은하고 따뜻한 조명이 펴지면서 집이 훨씬 포근하고 아늑해집니다. 이만한 길이의 넝쿨을 잘 풀어서 꽃꽃핀 두 개의 벽에 먼저 부착한 후에 가던트 걸어주고 조명 걸고 오너먼트 중간중간 걸어두면 굳이 불을 켜지 않아도 예쁘고요. 벽에 설치하니 작은 원룸이나 트리 놓을 자리 애매한 집에서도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어요. 전선도 깔끔하게 정리돼서 매일 켜두기도 좋고요. 밝기가 과하지 않아서 밤에 불 끄고 켜두면 그냥 그 자체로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조명도 무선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내가 원하는 밝기로 조절할 수 있고요. 오너먼트도 과하게 화려한 것이 아니라 적당히 깔끔해서 생활공간 어수선해 보이지도 않습니다. 전기 콘센트 위험할 수 있는데 이건 벽에 붙여 사용하니 그런 걱정 없이 크리스마스 분위기 가볍게 살릴 수 있습니다. 요즘 인스타를 보니 전복솥밥이니 명란솥밥이니 집에서 많이 해먹더라고요. 근데 그걸 직접 만들려면 손질도 해야 되고 육수도 내야 하는 것이 번거롭고, 그래서 저는 이 문어 솥밥 키트로 만들어봤습니다. 구성은 냉동 문어, 육수 베이스가 들어있어 불린 쌀 이백오십 그램만 준비하면 바로 솥밥 준비 끝입니다. 냄비는 물론 전기밥솥으로도 조리가 가능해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 와, 맛있게 만들어진 솥밥 달래 한 묶음 사서 잘게 썰은 후 간장 참기름 섞어서 깨뿌리고 준비해 두었다가 솥밥과 비벼 먹으면 완전 꿀맛입니다. 이 곱창김에 싸먹으면 바삭한 김과 따뜻하고 야들한 문어 식감이 정말 좋고요. 문어가 생각보다 질기지 않고 야들야들하고 무엇보다 국물 베이스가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해서 아이랑 같이 먹기도 괜찮고 간 따로 하지 않아도 되니까 저녁 한 끼 차리는 게 부담이 확 줄. 진짜 이거 열면 밥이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요즘 제가 밥 먹을 때 가장 위험한 반찬이 바로 이거거든요. 고창김 캔인데요.
원초가 다른 곱창김은 다른 김들에 비해 자체 두께가 두껍고 바삭함과 고소함이 딱 입에 붙어요. 캔으로 된 제품이라 일반 도시락김보다 바삭함이 오래가고요. 그냥 한 장 집어 먹어도 맛있고 하얀 쌀밥 싸서 먹어도 밥 한 그릇 뚝딱입니다. 캔으로 보관하는 게 은근 편하고요. 식탁에 두면 손이 계속 가서 조금만 먹어야지 했다가도 반통 금방 비우게 되더라고요. 밥 먹을 때 밥맛 확 높이고 싶은 날 이거 한 캔이면 충분합니다. 샤워할 때 물 온도가 갑자기 뜨거워지거나 차가워져서 놀란 적 있지 않으세요? 감으로 맞추다 보면 늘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 좋은 게 바로 이 샤워기 온도계입니다. 설치는 간단한데요. 샤워기 호스 돌려 끼우기만 하면 끝이에요. 물을 틀면 자가발전으로 엘이디 화면에 온도가 표시됩니다. 그래서 배터리도 필요 없고 따로 충전할 필요도 없어요. 엘이디로 선명하게 숫자가 표시되니 훨씬 정확하고 안심이 되더라고요. 제가 직접 테스트해보니 찬물, 미지근한 물, 뜨거운 물까지 바꾸어가면서 숫자가 바로바로 변합니다. 물 온도를 눈으로 직접 하고 조절할 수 있어서 훨씬 쉽고요. 세안할 때 피부 자극도 줄이고 머리 감을 때는 뜨겁지 않게 맞출 수 있어서 편리해요. 족욕이나 반신욕 하실 때도 온도 체크가 편하고 아이 목욕시킬 때 목욕물 온도 맞추기도 쉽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한 실버라 욕실 분위기에 잘 어울리고요. 방수 설계는 기본으로 되어 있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차이지만 샤워 시간이 훨씬 편하고 안전해집니다. 블루필 둥둥 펭귄 힐링 물띄우기 휴대용 미니 가습기입니다. 초미니 둥둥 가습기를 소개할게요. 물통 필요 없이 컵에 물을 붓고 살포시 띄워주면 귀여운 펭귄들이 가습을 시작합니다. 테니스 공만한 크기로 한손에 쏙 들어오는 미니미한 사이즈고요. 일회용 종이컵이나 머그컵 등 다양한 사이즈의 컵 위에 올려서 물 넣고 띄워주기만 하면 바로 가습을 시작합니다. 물통이 따로 필요치 않아 물통 세척할 필요 없고요. 필터도 하단에 코튼 필터로만 교체해주면 되니 관리가 편리합니다. 물에 띄우는 방식에 맞게 초음파 접착으로 완벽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아이들 책상 위에 살짝 두기도 좋고 사무실 책상 위에 두기도 좋고 무선이라 여기저기 두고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또 작은 사이즈라 이동도 편리합니다. 연속 분사 모드를 사용하시면 완충 후에 세 시간 동안 가습 후에 자동으로 종료되고요. 간열 분사 모드를 사용하시면 삼 초 분사 후 삼 초 정지로 최대 여섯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열 시간 가습 시에는 아메리카노 큰 사이즈 한 통을 가습할 수 있는 용량으로 분무량이 풍부해요. 조명 모드를 사용하시면 오렌지색의 가운데 불빛으로 불멍하기도 좋고요. 길게 한 번 더 누르시면 흰색으로 불빛이 바뀝니다. 전원 버튼 하나로 모두 조절이 가능해서 사용도 편리하고 여분의 필터가 한 개 더 동봉되어 있어서 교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크기는 작아도 분사량도 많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인터넷 효과까지 있습니다.
다음 추천드릴 제품은 말랑하니 아기오리 탕 온도계입니다. 귀여운 아기 오리 모양으로 아이들의 목욕물 온도를 체크해주는 제품입니다. 말랑말랑 소재로 만들어져 물 위에 둥둥 떠다닙니다. 물에 넣으면 일 초 만에 온도가 바로 표시돼요. 아이들 목욕물 확인할 때 손 넣어서 확인하거나 팔꿈치로 온도 확인했었는데 이젠 그럴 필요 없이 이 아기 오리만 물에 띄워두면 됩니다. 선명한 엘이디 창 덕분에 물에 넣자마자 뚜렷하게 온도가 나타나고요. 물에서 빼면 오 초 내로 자동으로 꺼지는 제품입니다. 온도가 실시간 변하는 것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서 편리하고요. 온도에 따라 물방울의 색상이 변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삼십구 도 이상일 때는 빨간색이고요. 삼십오 도에서 삼십구 도 사이일 때는 초록색, 삼십오 도 이하일 때는 파란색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시각적으로도 아기 목욕물의 적당한 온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에서 빼도 다시 넣으면 즉시 작동하기 때문에 안전하고요. 이렇게 수돗물 틀어놓는 밑에 넣어도 칠 등급 완전 방수라 물이 들어가지 않고 그 물로 인해 생기는 곰팡이나 녹슬 걱정 없습니다. 그리고 케이씨 인증받은 안전한 제품입니다. 아이들이 목욕할 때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기도 좋고요. 반신욕을 즐기신다면 간편하게 온도 체크도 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구매 시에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고요. 여분의 배터리도 함께 제공됩니다. 교체도 동전만 있으면 쉽게 돌아가는 커버라 쉽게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 출산 선물로도 좋고 내가 사용하기에도 매우 편리한 제품입니다. 아기 오리 탕 온도계로 목욕 시간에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 혼자서 유튜브 촬영할 때 각도 맞추고 여기저기 옮겨 다니다 보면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럴 때 이 프리 거치대 한번 사용하시면 정말 달라지실 거예요. 처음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 여러 가지 거치대 사용해봤는데 요즘엔 이걸로 딱 정착했습니다. 힘주어 조절할 필요 없고 딱 여기다 싶은 위치에 자연스럽게 멈춰요. 좁은 주방에서 촬영할 때도 딱 붙여서 촬영할 수도 있고 손을 살짝만 움직여도 각도가 바로바로 잡히니 혼자 찍는 시간이 훨씬 편해졌습니다. 스마트폰도 안정감 있게 고정되고요. top view나 항공view, 근접샷 촬영할 때도 자유롭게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니 정말 편해요. 스마트 미러 knob이 바로 장착되고요. 가로 세로 전환도 버튼 없이 돌아가기만 하면 되니 촬영 중 흐름이 끊기지 않아서 좋고요. 가로봉도 살짝만 풀면 앞뒤로 부드럽게 움직이고 원하는 위치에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툭 잡힙니다. 높이 조절도 그냥 손으로 쓱 올릴 수 있어서 편하고요. 여러 레벨 돌리는 삼각대와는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혼자서 촬영하시는 분이나 유튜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 거치대 강력 추천합니다.
샤워 후 피부가 거칠거칠하다면 바디워시만으로는 부족해요. 불리지 않고 자극 없이 각질을 벗겨내는 때르메스 때장갑, 이게 바로 답입니다. 때장갑에 물을 충분히 묻히고 때비누 거품 풍성하게 내서 몸에 슥슥 문지르기만 하면 힘들이지 않아도 각질과 노폐물이 두둥실 떠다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천연식물성 섬유로 짜여진 극세사 원단이 각질 부분만 골라 부드럽게 분리해주므로 일반 때타올보다 세게 문지를 필요가 없고요. 묵은 각질 부드럽게 분해되는 비누로 녹여내는 피부는 보들보들하고 자극이 없습니다. 때 세게 밀지 않아도 깨끗하게 정리돼서 피부가 약한 아이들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특히 겨울철 각질 걱정인 팔뒤꿈치, 발뒤꿈치 샤워할 때 이 수건으로 한 번씩 밀어주면 부들부들 아기 피부가 됩니다. 손모아 장갑과 손가락 장갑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저는 벗기도 편하고 넓은 면적 커버하기 좋은 손모아 장갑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일반 때타월은 몇 번 써도 쉽게 해지는데 때르메스는 몇 달을 써도 늘어짐이나 보풀 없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거품이 부드럽고 씻고 나면 피부가 보들보들해져요. 세정은 물론 각질 관리, 노폐물 제거, 피부 탄력까지 유지해주는 각질 케어 전용 한방 때비누는 욕실 전체를 찜질방처럼 만들어주고요. 씻고 나면 개운함이 다릅니다. 원래 약국에서 판매하는 고급 비누지만 쿠팡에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요. 때장갑과 한방 때비누 조합이면 목욕 시간이 힐링 시간으로 바뀌어져요. 피부가 예민하거나 강한 자극 없이 각질 제거하시는 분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잘스만 스마일 반사 스티커입니다. 밤이 긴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 다들 롱패딩 입으시잖아요. 그런데 요즘 보면 다 검은색 옷에 검은색 가방이라 밤이 되면 잘 눈에 띄지도 않고 그래서 차량이나 자전거, 퀵보드 지나갈 때 정말 위험하더라고요. 아이들도 고학년이 되면 검은색 옷만 입으려고 해서 어두워지면 잘 보이지도 않고 사고 위험도 높아져서 준비한 제품이 바로 이 반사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스마일 표시로 귀엽게 구성되어 있는 여섯 개 스티커가 한 세트고요. 쓰리엠 스카치 라이트 재질이라 삼백 미터 밖에서도 물체를 확인할 수 있게 반사가 됩니다. 어디든 잘 붙는 쓰리엠 스티커 재질이고요. 그래서 쉽게 떨어지지 않아 아이들 옷이나 가방에 붙여주기 좋아요. 그리고 아이들 킥보드나 자전거 헬멧에 붙여도 좋고요. 아이들 패딩 팔뚝에 붙여놓으면 빛이 반사되고 표시가 되니 안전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안전을 위해 이 작은 스티커 하나 안전용품으로 구매해보세요. 가을, 겨울 되면 니트처럼 세탁이 조심스러운 옷들 자주 입게 되잖아요. 저도 세탁기 앞에서 이거 맡길까 그냥 빨까 하고 망설일 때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찾아낸 게 민티드 고체 중성 드라이 세제예요. 딱 한 알만 넣으면 되니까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막상 사용해보니 생각보다 훨씬 실용적이더라고요. 특히 니트나 아기옷, 아끼는 티셔츠, 얇은 외투처럼 드라이 맡기긴 애매하지만 그냥 세탁하기엔 신경 쓰이는 옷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편하게 빨 수 있어서 드라이 맡기는 횟수가 훨씬 줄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서 바쁠 때 특히 편한데요. 세제 한 알 툭 넣고 옷 놓고 중성이나 울코스로 돌리면 끝입니다. 세제 양을 맞출 필요도 없고 가름 달림도 없어서 부담이 없어요. 세정력도 기대 이상이고요. 얼룩이나 생활때가 부드러운 중성세제인데도 깔끔하게 빠지더라고요. 게다가 고체 타입이라 보관과 휴대도 편하고요. 여행 갈 때 몇 개 챙겨가도 좋고 흐르거나 새길 걱정 없는 지퍼 포장이라 꾹꾹 눌러 놓기만 하면 보관도 간편합니다. 아무 세제나 빨기 꺼려지는 옷들 많은 집이라면 이 고체 드라이 세제 충분히 만족하실 거예요. 집에서 요리하다 보면 싱크대 벽에 물 튀고 기름 튀고 음식물 튀어서 금방 지저분해지잖아요. 저도 닦아내다 보면 얼룩이 잘 지워지지 않아 신경 쓰였는데 이럴 때 딱 좋은 게 무접착 투명 시트지입니다. 투명한 필름이라 눈에 거의 띄지 않고요. 벽지에 물이나 기름이 튀어도 한 번에 닦아내면 끝이에요. 무접착 방식이라 떼었다 붙여도 자국이 남지 않고요. 필요할 때 다른 곳에 다시 붙여 쓸 수 있어서 좋아요. 접착제가 없는데도 밀착력이 좋아서 요리할 때 안정감 있게 잘 붙어 있습니다. 특히 싱크대 옆이나 앞에 가스레인지 주변에 붙어주면 기름 오염 걱정 줄어서 좋고요. 아이들 책상이나 현관문 옆에 붙여두면 손자국 방지돼서 딱 좋아요. 아이들이 세 살 넘으면 여기저기 벽에 낙서 많이 하잖아요. 이 시트지 붙여주면 나중에 지저분해지면 도배 걱정 없이 떼어내면 됩니다. 설치도 간단해서 원하는 크기에 잘라서 붙여주면 끝나고요. 투명한 비닐 소재라 인테리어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벽지가 더러워질까 늘 신경 쓰이셨다면, 기름때 청소하기 귀찮아지신다면 이 투명 시트지 한번 붙이시면 생활이 훨씬 편해질 거예요. 거북이 bottler 오프너 다용도 병따개 만능 오프너입니다. 모양 보고 뭔가 했는데 생활의 질을 상승시켜주는 꿀템 거북이 오프너입니다. 거북이 모양으로 색상도 다섯 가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폐그물을 재활용해서 만든 업사이클링 제품으로 친환경 오프너예요. 오프너 하면 병따개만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병만 따는 게 아니라 다양한 캔이나 페트병도 편하게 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먼저 병따개로 사용할 때 이렇게 머리 부분에 오프너가 있어서 병음료와 맥주병 쉽게 딸 수 있습니다. 거북이 등껍질이 그립감이 좋아서 쉽고 편하게 딸 수 있어요. 다양한 페트병도 힘들게 열 필요 없이 이렇게 누르고 돌려주면 쉽게 페트병 뚜껑을 딸 수 있습니다.
안 열리는 뚜껑 열려고 손 빨개지도록 돌리지 않아도 거북이 오프너가 다양한 뚜껑 사이즈에 맞게 안쪽에 사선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고정이 잘 되고요. 작은 따개는 등껍질이 올라와 사이즈를 맞춰줍니다. 네 개의 다리는 뚜껑을 돌릴 때 지지대 역할을 해서 미끄러지지 않고 적은 힘으로도 오픈이 되어 쉽게 돌아갑니다. 쉽게 돌아가니 아이들도 적은 힘으로 열 수 있어서 어린이 음료 따서 마실 때 자기 손으로 직접 딸 수 있어서 좋아요. 이제 이 오프너 사용하면 쉽게 열 수 있어서 페트병 열려고 손 빨개질 일 없어서 좋습니다. 이 페트병 따개는 반대로 돌리면 쉽게 잠글 수 있어요. 특히 탄산음료는 탄산 새지 않게 꽉 잠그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 오프너 여는 것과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쉽게 잠글 수 있고 적은 힘으로도 단단하게 잠글 수 있습니다. 꼬리로는 캔을 딸 수 있습니다. 캔을 따려고 하면 들어 올리려고 손톱으로 따게 되는데 그러면 손톱도 아프고 부러지기도 해서 힘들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꼬리 끼워서 살짝 들어 올려주면 쉽게 들어 올려져서 캔을 딸 수 있게 해줍니다. 또 패키지 안에 귀여운 눈 스티커가 동봉되어 있어서 취향에 맞게 거북이 눈을 붙여줄 수도 있어요. 바닥 부분에는 자석이 붙어있어 냉장고나 키친타올 걸이, 현관문 같은 철제로 되어 있는 곳에 붙여서 사용하면 되고요. 필요할 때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 있습니다. 작고 귀여워서 냉장고 마그네틱처럼 꾸밀 수도 있고요. 고리가 달려있는 제품은 키링처럼 가방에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상품 정보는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오른쪽 상단 큐알코드를 스캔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더 좋고 편안한 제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